안녕하세요, 김티처입니다. 오늘은 폴카닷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시월에 들어선 뒤 폴카닷 코인의 경우 시세 변동으로 이 점 구오 퍼센트가 내린 상황에서 횡보 중인 것이 포착되었습니다. 그와 관련하여 전망 상황에 대해 자세한 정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폴카닷 코인이란? 폴카닷 코인 같은 경우 서로 다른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interchain 프로젝트로 체인 간 원활한 데이터 전송을 가능하게 됩니다. 폴카닷은 릴레이 체인, parachain으로 구성되는데 이중 릴레이 체인은 거래 여부를 결정하는 중앙관리자, parachain은 거래를 수집하고 처리하는 보조적 체인 역할을 합니다. 폴카닷은 참여자들 간 역할들이 균형적인 구조를 이루고 있으며 타 블록체인 간의 연결을 이룬다는 점에서 카이버 네트워크와 같은 타 프로젝트들이 미래 플랫폼에 기대려는 모습도 엿보이고 있습니다. 폴카닷은 이더리움 지갑인 페리티 테크놀로지와 웹쓰리 재단 산하 프로젝트로 다양한 블록체인 간 상호 운용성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코스모스나 아이콘 같은 interchain 프로젝트를 표방하는 것입니다. 개발을 주도하고 있는 개빈 우드는 이더리움의 공동 창업자이자 최고 기술 책임자 출신이며 부스트 브이씨, 판테라 캐피털, 플리체인 캐피털 등 유력 암호화폐 투자회사들이 참여했습니다. 그러나 폴카닷은 아이씨오 한 달 만에 이더리움 지갑인 페리티가 해킹당하면서 투자로 받은 구천팔백만 달러 규모의 이더가 동결되는 상황을 겪었습니다. 당시 폴카닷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는 영향이 전혀 없다고 전했습니다. 폴카닷 코인 특징. 폴카닷은 확장 가능한 이종 multichain으로 릴레이 체인을 중심으로 수많은 parachain들이 독립적으로 돌아가며 그만큼 많은 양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어 확장성 문제를 해결합니다. 각 parachain의 헤더는 릴레이 체인에 보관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조작, 이중 직급을 방지하게 됩니다. 비트코인의 side chain과 유사합니다. 폴카닷에서의 합의 구조는 지분 증명에 기반을 둡니다. parachain과 릴레이 체인, 그리고 bridge chain을 사용하며 관련하여 메시지의 이동 통로를 정합니다. 폴카닷 코인 직업군. Parachain pool에서 수집가 간의 경쟁이 심할 경우 검증인에게 일정량 transaction 수수료 일정량을 제공하여 자신의 블록이 체결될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Transaction 수집가는 검증가들이 유효한 parachain 블록을 생산하도록 돕는 역할, 즉 검증가를 보조하는 임무를 수행합니다. 수집가는 parachain, 정확히는 parachain의 커뮤니티에 상주하며 특정 parachain의 full node를 유지합니다. 릴레이 체인에 상주하는 폴카닷의 핵심 직업군입니다.
네트워크의 일정량 토큰을 staking 시켜서 검증인의 권한을 얻습니다. 이 검증인들은 다른 검증인들과 합의하여 체인을 실질적으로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parachain마다 랜덤하게 검증인 설정이 배치되며 또한 블록마다 세트가 바뀝니다. 폴카닷 코인의 최근 소식. 구월 육일 폴카닷 코인 공식 홈페이지에 의하면 parachain이 완성된 최종 폴카닷 일 점 영 릴리즈가 가까워지며 이에 대한 첫 번째 production release에 접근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그에 대해 설명하는 소개문을 기재하여 앞으로 오게 될 체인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팔월 삼십일에는 쿠사마와 폴카도트의 crowd loans 참여로 인한 빌랍은 웹쓰리 재단의 교육 및 커뮤니티 이사에 대한 글을 게시하기도 했습니다. 폴카닷 코인 시세 전망, 개인적 견해. DOT 토큰의 미래는 현실에서 프로젝트의 다양한 실제 사용 사례를 이루고 있어 전망 상황에서는 밝은 것으로 보입니다. 블록체인과 통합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향후 다른 블록체인들이 폴카닷을 가능성이 있고 그에 따라 시세 변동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 만들어집니다. 사실 폴카닷의 경우 우량 코인에 속하기에 백서 또한 탄탄한 편이고 그에 따른 공식 트위터 내에서도 입지 역시 많이 보이는 상황입니다. 팔로워가 많기도 하고 그와 동시에 마케팅과 소식을 전달하는 것도 큽니다. 관련하여 관심이 있다면 계속해서 주시해 보는 것도 전략이겠습니다. 오늘은 폴카닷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하고 궁금한 내용은 하단에 있는 제가 운영하는 코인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소통하시면 됩니다.